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꿈결현상 한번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.
오늘은 보자, 서고를 다 끝냈던가? 어, 뭐야, 유니크 카드 나왔네요.
백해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리. 딴지
근데 웃기지 않아요?
순순히 잡혀주시지 않으실
성계인데 그 천개 저기 저기에 있는 그게 그 카드가 나와.
귀찮지만 저도 감시자로서 의무를 다해야겠죠. 정말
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. 순순히 잡혀주시지 않으실 것 같군요.
결국 이것이 한 건가의 의무를 다해요.
아, 근데 이거 사유효급도 비슷하지 않을까, 이속이? 아, 좀 고민이네요 이게. 세트템을 솔프 기준에서는 이게 맞기는 한데, 아, 그래도 이게 버퍼라서 에반이라서 그나마 좀 빠른 그건 있긴 한데, 아, 모르겠네요. 네, 좀 고, 고민이 됩니다 계속. 일단은 그 사유효급 세트 아이템 같은 경우에도 좀 상황을 보고, 아이고 잘못 들어왔다.
안개 속에서 뜨는
에이, 상황을 보고 음, 한번 결정을 해보죠. 일단은 무조건 올리긴 해야 돼요.
이런 이런 그럼 적당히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 삼육급 그 세트템을 끼고 있기 때문에 사유호급은 무조건 가야 됩니다. 일단은 좀 더 상황을 보고, 어, 그러니까 사유호급에도 세트, 사유호 세트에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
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.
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꿈결현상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, 일단은 그 머랭 해가지고 일단 요거랑 요거 일단 사뒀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세 개 사서 여기 깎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요거 있고요. 요거는 나중에 이런 것처럼, 에, 세트템을 모아서 한번 또 돌려봐야죠, 저런 것들을. 음. 일단은 중재자 다섯 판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씨, 미코가 무슨 사천구백 개나 있어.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미코가 사천구백 개에다가 그 다음에 프리 패스 입장권, 그 스페셜 말고 저것도 있기 때문에 지금 큰일 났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되도록이면은 서고를 쭉 돌고, 얘는 아마 당분간은 계속 여기만 돌 거예요. 중재자만 계속 돌 거야. 그 서고 그 열쇠 끝나면은 이제 중재자 와가지고 쭉 돌고 그렇게 할 거예요. 그 다른, 그러니까 다른 데를 갈 그게 없죠. 얘는. 요거 다음 판이 마지막.
신께서 그대와 함께하시리라.
요거까지 돌리고 그 다음에 서고 가서 좀 돌다가 그 서고 재료 다 떨어지면은 다시 중재자 와가지고 여기 돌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서고로. 아, 여기 아직 안 돌지. 맞아. 빨리 성장을 해야 되는데 얘도. 아마 몇 판 못할 거예요 여기. 어차피 중재자를 다시 가야 될 거야 얘는. 저거 그 저거 뭐야, 아스라는 화요일날 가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상던이랑 이면경계는 수요일날 가는 걸로 하고. 그 상던, 그러니까 흰구름 계곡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명성 되면은 바로 갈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융합석이 떠야 가겠는데, 음, 융합석이 안 보여요. 아니면 그냥 아스란을 오늘 가버릴까? 어차피 하드를, 아 근데 포르스일 때 하드가 좀 쉬운 편이라 포르스일 때 가고 싶긴 한데 지금. 근데 오 점 오 찍기가 어려워. 일단 최대한 여기 돌리면서 융합석을 얻던가 아니면은 레벨업을 빨리 해가지고 명성을 빨리 올리던가 그렇게 해야죠. 어쩔 수 없어 이거는. 아마 이제 그 서고 입장권을 다 썼을 거고 이제 열쇠가 몇 개 안 남았을 거야. 아, 단편의 기억인가? 그게 몇 개 없을 거야 이제. 음, 끝났네. 말 나오자마자 끝나버렸네요. 음, 아, 명속 이십이네. 아쉽네요. 저게 모속강이었으면은 사 옵션에다가 쿨감 넣고, 아, 아, 맞다. 지금 어차피 상관없지. 그러니까 나중 걸로 보류는 되긴 하지만은 지금 딱히 상관없죠.
자, 그 다음에 중재자 다시 가야겠네요.
황제 폐하께서 아낌없는 지원을
좀 빨리 컸으면 좋겠다. 그래야지 아스란 저기 하드를 가지.
데우시
백팔십삼인데 왜 이렇게 느려 보이지? 다른 애들이 빨라서 그런가? 에반. 다른 에반들은 전부 다 이제 목걸이에다가 순마목 그런 거 있어가지고 뭐 이속이 빠르거든. 순마 신발.
에디케 플래시 신께서 그대와 함께하시리.
그래도 중재자는 잘 돌아진다.
신께서 그대와 함께하시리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자 필요도 다 썼고요. 어, 템을 좀 볼까?
어쩐지 마음이 아픈거려.
마인들이 들끓.
쓸쓸하기도 하고.
지금 일단은 아, 이게 근데 세트가 어, 한다면은 뭘 해야 되지? 백전노장 이거는 완, 그냥 버퍼용이거든요. 그러니까 파티용이라서 일단 저랑 안 어울리고, 순례자 요거나 아니면은 여기 미지의 근섬유 요건데 이 둘 중에 하나인데, 스킬 쿨 타임 십오, 십
다시 지갑을 열어야겠네요. 민심을 챙겨야죠.
이거 가야겠다. 미지 속 생명체의 기록 요거 가야겠다. 음, 모든 속도도 모든 속도고 요게 맞는 것 같아. 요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미지 속 요걸로 가는 걸로 할게요. 그 다음에 요거, 요것도 미지 그거지. 미지 혹은
천계에 왔을 땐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말이죠.
순례 기록인데, 아니야, 요것도 미지 가. 아, 요것도 미지야. 아, 아. 그냥 아예 양옆으로 그냥 싹 다 미지로 가겠습니다. 미지로 가고 한번 이거, 이거 그거 좀 해보자. 한번 바꿔보자. 이걸로 바꿀 수 있지. 아, 이 복원이구나. 이건 뭐야? 잠깐만. 이게 뭐 하는 건데? 백오 레벨 옵션 일 융합 및 인챈트가 부여되지 않은 상태의 장비만 복원할 수 있습니다. 이거지.
아, 아, 이게 그거구나. 하나를 고를 수 있는 거구나, 이거. 아, 이게, 이게 그러니까 미스트 기어 같은 느낌이거든요. 그 이걸, 이걸로 이제 장비를 하나 받으면은 요걸로 이제 다른 부위로 바꿀 수 있다. 이거네요. 아, 그럼 얘네 둘이를 같이 놔둬야겠구나. 일단 요거 하나 까볼까요? 총사령관 전술지도 나왔네요. 그러면은 요거를 넣고 이제 요걸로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총사령관, 아, 이런 식으로 나와. 아하, 뽑기 더럽게 어렵네 이거. 또 총사령관이야? 아, 근데 왜 이어서 안 돼 이거? 자꾸 하나씩만 되네. 야, 미지 뽑기 너무 어려운데? 미지가 안 나와. 순례자랑 총사령관만 나와. 와, 이렇게만 나오네. 억간데 좀. 일단 뭐 저건 냅두고. 음. 자, 어쨌든 뭐 다음 시간에 한번 또 그 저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음.